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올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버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림을 할 때에는 나타내고자 하는 자릿수보다 그 적은 자릿수의 숫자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올림을 할지 말지가 결정됐다면, 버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개념은 똑같지만은 숫자가 있는지 없는지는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다 버려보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간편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문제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구공이 몇 개가 있어요? 탁구공이 756개가 있는데 이것을 상자에 담으려고 해요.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한 상자에 10개씩 또는 100개씩 담으려고 한대요. 이때 상자에 담을 수 있는 탁구공은 최대 몇 개인지. 자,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우리 올림할 때에는 공책을 사는 거였죠. 그때에는 어떤 개념이 들어갔어요? 최소 몇 권을 사야 되는지, 그죠? 우리가 사는 거기 때문에 필요 없이 많이 살 필요가 없겠죠. 지금은 반대 상황으로 물건을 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담아야 되기 때문에 최대 몇 개인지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상황, 탁구공을 한 상자에 몇 개씩 담는다고 했어요? 네, 10개씩 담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몇 개를 담는 게 목표였죠? 756개였죠. 그러면 10개씩이니까 몇의 자릿수부터 보면 되겠어요? 10의 자릿수부터 보면 되겠습니다. 10의 자릿수부터 보면 숫자가 75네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750개를 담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750개를 한 상자에 10개씩 담으면 몇 상자가 되죠? 75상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6개는 어떻게 해요? 상자에 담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한 상자에 몇 개를, 10개를 꽉 채워서 담는 거기 때문에 이 6개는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750개를 담을 때에는 10개씩 담을 때에는 75상자로 최대 750개까지 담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100개씩 담을 때 보겠습니다. 역시 똑같이 756개를 담는데 이번에는 100개씩 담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몇의 자릿수를 보면 되겠어요? 네, 100의 자릿수를 보면 되겠죠. 100의 자릿수를 보면은요, 몇이 있어요? 숫자 7이 있죠. 이 7이라는 건 뜻이 뭐예요? 700개라는 뜻이죠. 이 700개를 온전히 상자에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몇 상자가 되죠? 7상자입니다. 자, 56개가 남지만 안타깝게도 100개가 안 되기 때문에 얘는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7상자를 담을 수 있어서 아까는 최대 750개까지 담을 수 있었고 지금은 700개까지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버림의 개념 좀 이해가 되나요? 그럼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기. 756을 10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하여, 자릿수 중요합니다. 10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니까 어딜 봐요? 10의 자리 아랫수인 이 6을 보고 6을 0으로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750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하려는 자리의 아랫수를 버려 나타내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한다? 버림이라고 한다. 자, 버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니까 여기 10의 자릿수까지 보면 되겠죠. 이 뒤에 숫자는 6이 0이 되어서 750이 되는 겁니다. 자, 버림하여 100의 자릿수까지 나타내면 이 100의 자릿수 7을 보면 되겠죠. 그 100의 자릿수보다 작은 10의 자릿수, 1의 자릿수는 버려서 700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버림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 중요한 정보가 아니게 되겠죠. 원하는 자릿수까지 확인하고 그 뒤에 자리 숫자는 전부 다 0으로 나타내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네 반 학생들이 이웃돕기를 하려고 동전을 모았대요. 사실 여기까지는 뭐 필요 없는 조건이 되겠고요. 별로. 모은 동전이 얼마래요? 32,350원이라고 합니다. 정보를 주어졌네요. 동전이 32,350원인데 이 모은 동전을 어떻게 한대요? 지폐로 바꾼다면 물어보니 무엇이죠? 최대 얼마까지 바꿀 수 있는지. 자, 우리가 그 올림했던 상황이랑은 좀 다릅니다. 올림했을 때는 어떤 상황이었죠? 물건을 살 때 돈을 내는 거였죠. 그래서 더 많이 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많이 내면 어떻죠? 거스름돈을 돌려주니까요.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금액을 지폐로 바꾸는 거죠. 더 많이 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원하는 조건 상황 속에서 가능한 돈을 낸 다음에 그걸 지폐로 바꿔가는 상황이 필요하겠죠. 자, 이번에 모은 동전을 얼마짜리 지폐로 바꾼대요? 네, 1,000원짜리 지폐로 바꾼다고 합니다. 1,000원짜리 지폐로 바꿀 때 얼마까지 바꿀 수 있는지. 자, 그 아까 저기 탁구공은 담는 상황이었다면 지금은 이 그 지폐라는 단위에 담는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네요. 자, 1,000원짜리 지폐니까 어디를 보면 되겠어요? 1,000의 자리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2라는 숫자가 있네요. 바꾸어 얘기하면 32,000원을 1,000원짜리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32장을 바꿀 수가 있고요. 이 뒤에 350원은 1,000원짜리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버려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2,350원을 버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나면 32,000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동전을 얼마짜리 지폐로 바꾼대요? 10,000원짜리 지폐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러면 몇의 자릿수를 보면 되겠어요? 만의 자릿수를 보면 되겠습니다. 만의 자릿수를 보면은 얼마라는 숫자겠죠? 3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10,000원짜리를 총 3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2350원 가지고 10,000원짜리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32,350을 버림하여 만의 자리까지 나타내면은 3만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소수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216을 버림하여 소수 몇째 자리까지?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나면 이 뒤에 거는 뭐 다 버려버려서 3.2가 되겠죠. 4.578을 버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나면 그보다 작은 자리의 수는 버려버려서 4.57이 됩니다. 자, 2.46을 버림하여 소수 어디까지? 첫째 자리까지 나타나겠습니다. 첫째 자리까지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이 뒤에 자리 수는 쉽게 버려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2.46을 버림하면은 2.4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6.172를 버림하여 소수 어디까지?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셋째 자리 수부터는 버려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6.172를 버림했을 때 6.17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꾸로 된 상황이죠. 우리가 숫자를 버림해서 나타냈다면 이번에는 버림한 결과값을 바탕으로 원래 수를 추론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무엇을 해요? 버림을 했습니다. 버림해서 어디까지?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300이 되는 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해봅시다. 그러면 그 100의 자릿수까지니까 이렇게 좀 잘라볼게요. 100의 자릿수보다 큰 자릿수, 100의 자릿수보다 작은 자릿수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버림은 어때요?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무조건 하는 겁니다. 무조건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 앞에 자릿수는 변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무조건 13이어야 돼요. 그럼 뒤에 자릿수는 어때요? 무엇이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앞에 자리가 1, 3인 것들만 고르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답이 되겠죠? 그럼 나머지 것들 한번 볼게요. 자, 1263은 볼게요. 100의 자릿수까지 나타난다고 했죠. 뒤에 자릿수 모두 버려버리면 1200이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의 자릿수, 뒤에 자리 버리면 1200. 이거는 지금 100의 자릿수까지 나타냈을 때 뒤에 자릿수 버려버리면 1400이 되겠네요. 자, 버리면 조금 더 쉬운 개념이었습니다. 역시 수업 시간에는 알뜰시장인데 버림 알뜰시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